아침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하고요. 오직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마음을 인도해 주시고 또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만 허락하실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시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시고 오늘 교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음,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다시 한번 오늘 아침에 생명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행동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첫 발걸음을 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물론 어저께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어, 이번 삼 과 전체 제목, 이번 주 삼 과 교과 제목을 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주 삼 과 제목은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아, 이번, 이번 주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데, 선교를 위해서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저희가 계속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월요일의 제목은 그 부르심의 목적, 그 이유가 조금 더 분명해지는 날입니다. 온 세상에 축복이 되는 삶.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그런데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주신 그 부르심의 목적은 저희를 지금 부르실 때도 같은 것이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부르심을 통하여 이루시고 또 그 부르심의 목적으로 제시하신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도 부르심의 목적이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예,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부르심의 목적을 이해하게 될 때에 그 삶의 자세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여러분과 저를 주님께서는 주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저희가 부름받은 자로 지금 함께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복이 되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나누어주는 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은 그 의미가 더욱 컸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이렇게 직접적으로 예수님, 예수님을 자신의 자손으로, 그러니까 메시아의 혈통으로서 직접적 연관을 이렇게 맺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신약 성경은 저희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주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에 우리가 바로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은 물론 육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은 아니지만 우리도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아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바로 그 메시아를 전하고 메시아의 복을 나누게 된다는 것이고요. 아브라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관한 특별한 축복을 받았다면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특별한 기별을 받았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재림 성도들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이 되었던 것처럼 저희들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은 저희를 부르셔서 사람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진정한 복, 영적인 복, 진정으로 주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축복을 저희를 통하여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교과는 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속에 메시아의 선조로서 메시아가 태어날 그것을 미리 메시아를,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나시도록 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메시아의 선조라고 하는 사실을 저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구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담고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표현하고 계신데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사실 이 모든 복이라고 하는 것, 인간에게 가장 유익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태어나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실 것이라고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기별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장 큰 복이었죠. 이렇게 구약 성경 전체는 이 메시아에 관한 여러 가지 말씀들을 주십니다. 지금 이곳에 이 슬라이드에 있는 여러 성경절들은 메시아에 관한 성경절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안교 교과책을 번역하시면서 이사야가 사사기로 이렇게 오역이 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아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부르셔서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느 정도 믿든지 어느 정도 느끼든지 관계없이 우리는, 우리는 사람들에게 복을 나누어주는 복의 통로요, 복이요, 그리고 정말 축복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확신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상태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만남은, 우리의 만남 자체가 사람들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와 만남으로 우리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받게 되고요. 그것은 그들에게 복이 됩니다. 사람들이 우리, 우리를 만나서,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때 그것은 바로 그분에게 놀라운 축복과 소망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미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받은 복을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을 나누기 위하여 그 첫 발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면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납니다. 그러한 용기, 그러한 한 발걸음 때문에 그것이 온 인류를 위한 엄청난 축복의 결과를 낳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고 인류를 위하여 구속을, 구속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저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희도 아브라함처럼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첫 발걸음을 떼게 되면 그것은 모든 것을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놀라운 축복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요즘에 제가 이제 운동을, 어, 워크아웃도 하고 뭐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요. 어, 항상 운동을 할 때마다 일단은 집을 나서는 거, 첫 발걸음을 떼는 것이 항상 가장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일단 시작을 하면 역시 즐겁습니다. 그렇지만 이 첫 발걸음을 떼는 것이 때때로 어려울 때가 있는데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첫 발걸음을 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글쎄요, 모든 사람의 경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개개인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이 너무나 분명하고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사람들에게 복이 되게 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일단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사람들과 만나야 하는 것이죠. 그들과 접촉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소망 없이 죽어가는 사람들, 마음 가운데 희망 없이 좌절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신의 운명을 알지 못한 채 세속에 물들어서 완전히 주님을 불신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고 접촉하게 될 때 우리가 바로 그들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늘 가장 필요한 것은 그 첫 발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아, 누군가를 한번 꼭 가서 신앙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싶었는데 아직 그렇게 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혹시 여러분이 꼭 전화를 걸어서 그분에게 신앙생활하는 기쁨을 나누고 싶었는데 아직 그렇게 하지 못하셨다면, 아, 그분에게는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절실하게 필요한데, 아, 내가 꼭 그분에게 한 번은 좀 가야 할 텐데라는 생각이 드신 적이 있으시다면, 오늘 여러분의 그러한 모든 생각들의 첫 발걸음을 한번 떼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온 세상에 축복이 되는 삶은 첫 발걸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그 발걸음을 바로 오늘 떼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떼는 그 첫 발걸음을 복되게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제가 개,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오늘 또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희를 부르신 목적, 복이 되게 하시고자 하신 그 목적을 아버지 저희들 이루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를 그렇게 부르셨을지라도 저희가 다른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면, 접촉이 없다면 우리가 만나보지 않은 분들과 새롭게 만나는 경험들이 없다면 우리가 복이 된다고 하는, 우리가 복이 되게 하기 위하여 부르신 우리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의미가 퇴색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를 한번 우리의 첫 발걸음을, 그 좀 떼기 어려운 그 발걸음을 떼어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삶 속에 역사해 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